무대의 화려한 조명이 꺼진 뒤 김용빈은 가족과 사회의 무거운 현실과 마주했다. 미스터트롯3의 인기 참가자 김용빈이 겪은 고난은 단순한 연예계 도전기를 넘어선 깊고 복잡한 가족과 사회 문제와 맞닿아 있었다. 그가 무대 뒤에서 밝힌 이야기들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안겨주며 그간 베일에 쌓여있던 그의 진짜 삶을 세상에 드러냈다. 첫째, 김용빈이 공개한 가족 내 갈등은 단순한 오해를 넘어 깊은 상처로 자리 잡았다. 가난과 생계의 부담 속에서 쌓여온 오랜 불화는 무대 위 밝은 미소 뒤에 감춰진 슬픔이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가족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해왔으며 미스터트롯3 출연을 결심하기까지 수많은 고민과 좌절을 겪었다고 고백했다. 특히 가족 구성원 간의 의사소통 부재와 서로에 대한 기대감은 그에게 큰 정신적 부담이었으며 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그는 더욱 단단해질 수밖에 없었다. 둘째, 김용빈은 사회적 편견과 싸워야 했다. 지역사회에서 가졌던 한계와 편견은 그의 꿈과 가능성을 옥죄었고 그는 자신의 진가를 인정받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했다. 미스터트롯3 무대에 오르기 전 그는 사회의 냉대와 차별 속에서 좌절했으나 음악에 대한 열정과 가족에 대한 책임감이 그를 다시 일으켜 세웠다. 사회적 편견과의 싸움은 단순한 개인의 투쟁을 넘어서 그가 대표하는 소외된 이들의 목소리가 되었다. 마지막으로 김용빈이 미스터트롯3을 통해 보여준 변화는 그 자체로 하나의 기적이다. 가족과 사회의 벽을 넘어선 그의 성공은 단지 무대 위의 찬사가 아니라 긴 시간의 내면적 투쟁과 끊임없는 자기 극복의 결과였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공유하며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한다. 김용빈의 삶은 고난 속에서도 빛나는 인간 정신의 증거이며 미스터트롯3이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닌 인생의 진솔한 기록임을 일깨워준다. 김용빈의 진솔한 고백은 우리 사회가 쉽게 외면하는 가족과 사회 문제를 다시금 들여다보게 만들며 그가 무대 위에서 불러낸 노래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삶의 진실과 희망을 전달하는 힘임을 확실히 보여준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릴